여기가 대한민국입니까?
인천의 한 주택가에 놓인 선반 아래쪽으로 테이프 자국이 보입니다. 강남 마약음료 제조에 쓰인 필로폰 십 그램을 붙여놨다가 이른바 던지기 수법으로 거래한 겁니다. 행동책 길모 씨는 이 필로폰을 우유에 섞어 백 개의 빈 병에 나눠 담았습니다. 병들은 모두 중국에서 들여온 것으로 메가 에이디에이치디란 상표를 붙였습니다. 결국 한 병에 필로폰 영 점 일 그램씩 담긴 셈인데 성인 일 회 투약량의 세 배가 넘습니다. 시중에는 열여덟 병이 뿌려졌는데 음료를 실제로 마신 피해자는 학생 여덟 명과 학부모 한 명 등 아홉 명입니다. 경찰은 오늘 이 음료를 만든 길 씨를 포함해 일당 세 명을 검찰에 넘겼습니다.
한국인 이 씨한테 제조 지시받은 거 맞으세요?
경찰은 스물다섯 살 이모 씨가 육 개월 전 중국으로 간 후 현지 보이스피싱 조직에 가담해 범행을 계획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씨 등 중국에 있는 공범들에 대해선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한국으로 데려올 수 있도록 적색 수배를 요청했습니다.
전쟁입니다.